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2026년에 출시될 제네시스의 플래그십 전기 SUV, 제네시스 GV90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이 차량은 제네시스 브랜드의 새로운 기준을 제시하며 럭셔리 전기 SUV 시장을 재정의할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지금부터 GV90의 디자인, 기술, 성능, 그리고 이 차량이 왜 그렇게 주목받고 있는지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자, 시작해 볼까요? 먼저 제네시스 GV90의 외관 디자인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제네시스는 항상 독창적이고 세련된 디자인 철학으로 잘 알려져 있습니다. GV90는 2024년 뉴욕 오토쇼에서 공개된 네올런 컨셉트에서 영감을 받아 제작되었습니다. 이 컨셉트는 한국의 미니멀리즘 디자인을 기반으로 불필요한 요소를 배제하고 간결하면서도 강렬한 인상을 주는 외관을 선보였죠. 실제 양산 모델은 컨셉트의 핵심 요소를 유지하면서도 실용성을 더한 모습으로 등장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GV90의 전면부는 제네시스의 시그니처 디자인인 wing face 헤드램프와 crest 그릴로 장식됩니다. 이 두 줄의 LED 헤드램프는 마치 날개를 펼친 듯한 형상으로 고급스러우면서도 미래지향적인 분위기를 연출합니다. 양산 모델에서는 컨셉트의 얇은 카메라 대신 보다 실용적인 사이드 미러가 적용되었고, 헤드램프와 테일램프는 약간 더 두꺼운 형태로 변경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또한 차체는 5m가 넘는 길이와 약 22인치에 달하는 대형 휠로 인해 압도적인 존재감을 자랑합니다. 이 차량의 실루엣은 기아 EV9이나 현대 이오니크 9와 비슷해 보일 수 있지만 제네시스만의 고급스러운 디테일이 GV90을 한층 더 돋보이게 합니다. 특히 GV90에는 두 가지 trim이 제공될 것으로 보입니다. 스탠다드와 익스클루시브. 익스클루시브 trim은 네올런 컨셉트에서 선보였던 coach door, suicide door를 포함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 coach door는 차량의 B pillar를 제거한 디자인으로 승하차 시 탁 트인 개방감을 제공하며 럭셔리 SUV로서의 독보적인 매력을 강조합니다. 하지만 스탠다드 모델은 일반 도어와 B pillar를 유지해 보다 실용적인 구조를 채택할 것으로 보입니다. 이제 실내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GV90의 인테리어는 럭셔리와 기술의 완벽한 조화를 보여줍니다. 네올런 컨셉트에서 선보였던 로열 인디고 캐시미어와 퍼플 실크 가죽, 그리고 어두운 톤의 우드 액센트가 양산 모델에서도 일부 유지될 것으로 보입니다. 이러한 소재 선택은 한국 전통 건축에서 영감을 받은 것으로 고급스러우면서도 따뜻한 분위기를 연출합니다. 특히 4인승 레이아웃은 뒷좌석 승객에게 퍼스트 클래스 수준의 편안함을 제공합니다. 뒷좌석 중앙 콘솔에는 고급 편의 기능이 포함되어 있어 장거리 여행에서도 최상의 경험을 보장합니다. GV90의 인테리어에서 가장 눈에 띄는 부분은 24.6인치 또는 최대 27인치에 달하는 대형 OLED 디스플레이입니다.
이 디스플레이는 계기판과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을 하나로 통합한 파노라마 형태로 삼성의 최신 엑시노스 오토 V920 칩을 통해 더욱 빠르고 직관적인 사용자 경험을 제공합니다. 내비게이션, 음성 명령 인식, 그리고 3D 오디오 시스템이 포함된 이 디스플레이는 운전자와 승객 모두에게 몰입감 있는 디지털 환경을 선사합니다. 특히 크리스탈 스피어는 단순한 장식 이상의 역할을 하며 하이파이 트위터 스피커로 기능의 고품질의 사운드를 제공합니다. GV90는 또한 친환경 소재를 적극 활용해 지속 가능성을 강조합니다. 재활용 패브릭과 바이오 플라스틱이 도어 트림과 대시보드에 사용되며 이는 럭셔리와 환경을 동시에 고려한 제네시스의 철학을 보여줍니다. 추가로 매직 루프라 불리는 전자식 투명도 조절 지붕은 승객이 원하는 대로 실내 밝기를 조절할 수 있게 해줍니다. 1열의 swivel 시트, 온열 armrest, 그리고 원격 자율주차 기능 등 첨단 기술도 포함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제 성능 부분을 살펴보겠습니다. 제네시스 GV90는 현대자동차 그룹의 차세대 전기차 전용 플랫폼인 M 플랫폼을 기반으로 제작됩니다. 이 플랫폼은 기존 EGMP 플랫폼을 대체하며 800V 아키텍처를 통해 초고속 충전을 지원합니다. 10%에서 80%까지 약 25분 이내에 충전이 가능하며 최대 위 prismatic 배터리, 삼성 SDI 제공을 탑재해 EPA 기준 약 560km, 350마일 의 주행거리를 제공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 주행거리는 기존 EGMP 기반 모델보다 약 50% 향상된 수치로 장거리 주행에 최적화되어 있습니다. GV90는 dual 모터 시스템을 기본으로 제공하며 고급 trim에서는 triple 모터 AWD 구성이 가능해 최대 600마력 이상의 강력한 출력을 자랑합니다. 즉각적인 토크와 빠른 가속 성능으로 GV90는 럭셔리 SUV임에도 불구하고 스포츠카에 버금가는 민첩함을 제공합니다. 또한 rear wheel steering 시스템과 가변 기어비 시스템은 저속에서의 유연한 조작성과 고속에서의 안정성을 보장합니다. 이러한 엔지니어링은 GV90를 메르세데스 벤츠 EQS SUV, BMW iX7, 그리고 랜드로버 EV 같은 경쟁 모델들과 당당히 경쟁할 수 있게 합니다. GV90는 또한 첨단 운전자 보조 시스템을 통해 레벨 3 플러스 자율주행 기능을 제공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는 운전자가 특정 상황에서 핸들을 놓고도 안전하게 주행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기술로 장거리 주행에서의 피로를 크게 줄여줍니다. 얼굴 인식 액세스 시스템과 차량 부하, VEL 충전 기능도 포함되어 차량이 단순한 이동수단을 넘어 라이프스타일의 중심이 되도록 설계되었습니다. GV90의 생산은 2026년 6월부터 한국 울산에 위치한 현대자동차 그룹의 전용 EV 공장에서 시작될 예정입니다.
연간 생산량은 약 2만 1000대로 예상되며 이는 메르세데스 벤츠 EQS SUV와 비슷한 수준입니다. 가격은 아직 공식적으로 발표되지 않았지만 스탠다드 모델은 약 1억 원, 약 8만 달러부터 시작되며 코치 도어가 포함된 Exclusive trim은 최대 2억 원, 약 16만 달러에 이를 것으로 보입니다. 이는 벤틀리 벤테이가 20만 달러 이상과 비교했을 때 경쟁력 있는 가격대입니다. GV90는 단순히 럭셔리 SUV를 넘어 제네시스의 기술력을 집약한 tech beacon으로 자리 잡을 것입니다. 현대자동차 그룹의 최신 운영체제와 소프트웨어가 탑재되어 차량의 모든 기능이 끊임없이 업데이트되며 사용자 경험을 최적화합니다. 또한 GV90는 미국, 유럽, 중국 등 글로벌 시장을 겨냥해 제작되며 특히 북미 시장에서는 제네시스의 플래그십 모델로서 큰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GV90의 경쟁력을 한 번 더 짚어보겠습니다. 이 차량은 롤스로이스나 벤틀리와 같은 초호화 브랜드와 직접 경쟁하지는 않지만 메르세데스 벤츠, BMW, 아우디와 같은 프리미엄 브랜드의 상위 모델들과 어깨를 나란히 합니다. 특히 한국의 디자인 철학과 첨단 기술을 결합한 GV90는 독일 브랜드들이 제공하지 못하는 독특한 매력을 선사합니다. 예를 들어 한국 전통 건축에서 영감을 받은 인테리어와 지속 가능한 소재 사용은 글로벌 소비자들에게 새로운 럭셔리의 정의를 제시합니다. 여러분, 제네시스 GV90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2026년 출시를 앞두고 벌써부터 기대감이 높아지고 있는데요. 이 차량이 럭셔리 전기 SUV 시장에서 어떤 변화를 가져올지 궁금합니다. 코치 도어가 포함된 Exclusive trim을 선택하시겠습니까? 아니면 스탠다드 모델로도 충분하다고 생각하시나요? 댓글로 여러분의 의견을 공유해 주세요. 그리고 이 영상이 도움이 되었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을 눌러주시고 더 많은 자동차 소식을 받아보고 싶으시다면 알림 설정도 잊지 마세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감사합니다.